안녕하세요, 보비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GLE 삼오공 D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차량으로 현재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Dark gray 색상에 포매틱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핸들과 cruise control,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일만 오천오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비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